사실은 보수적인 재판관들도 걱정은 무지하게 많아요. 왜냐하면 이게 기각이 됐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기각이 되면 아, 윤 대통령이 다시 돌아왔어. 그러니까 모든 게 해결된다. 이렇게 볼 수 있나요? 전혀 아니거든요. 엊그제 그 빅터 차라고 미국의 국무부에서도 근무했던 한국 코리안 아메리칸입니다.
네. 예, 예, 예. 그렇죠.
제가 워싱턴 특파원 할 때 자주 만났었던 분인데 이 사람 굉장히 보수적인 사람이에요. 부시 정부 하에서 부시 정부의 어드바이저 비슷한 걸 했죠.
예, 맞아요.
그러면서 굉장히 보수적인 분인데 이분이 뭐라고 그랬냐?
예.
CSIS에 지금 있어요. CSIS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한국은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돌아오면 더 큰 혼란이 올 것이다. 지금 현재 상황은 이 혼란 상황을 선거로 뚫고 갈 수밖에 없다. 대통령 선거로 이렇게 확 방향을 바꿔서 뚫고 갈 수밖에 없는데 만약에 다시 복귀하고 나면은 야당이 모두 전부 다 길거리로 또 쏟아져 나올 거 아닙니까?
네, 나오겠죠. 예.
그리고 거의 정부가 무력화될 가능성이 있다.
네.
이런 주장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저도 틀린 얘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대통령이 다시 복귀를 했어. 그러면 국무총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국무총리에 대해서는 이분은 아, 국무회의가 제대로 안 됐습니다라고 헌법재판소하고 검찰에서 증언을 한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국무회의에 있는 상당수의 국무위원들이 대통령에 대해서 이건 하면 안 될 짓을 했습니다라고 이미 진술을 한 사람들이에요. 그럼 제가 보기엔 이분들 다 그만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그런 대통령하고 자기가 생각하기에 모실 수 없는 대통령하고 어떻게 같이 하겠습니까? 그러면 국무회의가 제대로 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한 그런 두려움도 생겨나는 거고.
실제 제가